12번 a가 2보다 큰 상수. 자, fx는 2를 기준으로 하는 구간함수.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gx, allx에서 연속인 함수 hx. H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h1 더하기 h3 구하란다. 자, hx를 보니까 fx분의 gx래지? 그럼 얘는 1번 구간함수지? 왜? Fx가 구간함수니까. 2번 분수함수죠? F가 분모에 가 있잖아. 그럼 구간함수, 분수함수의 연속성에 관한 문제는 첫 번째로 고민할 x 찾기. 고민할 x가 뭐냐면 지금 이 함수가 불연속으로서 가능한 x들이 있단 말이야. 그 x가 고민할 x라고. 그래서 구간함수 입장에서는 경계를 고민해주면 돼. 경계. X는 2가 되겠지? 왜? F가 구간함수인데 2를 기준으로 나눠져 있으니까. 그 다음에 분수함수는 분모가 0인 x들을 고민해주면 되는 거지. 분모가 0인 곳에선 불연속이잖아. 그지? 그러니까 그 지점을 연속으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분모가 0인 지점이 고민할 x가 되는 거야. 알겠죠? 그럼 분모가 fx니까 얘가 0인 x를 찾아주면 되겠네? 그럼 얘 인수분해해주면 x-3에 x-1 이래 될 거고, 얘는 인수분해해주면 마이너스 x에 x-a 이렇게 되겠다. 그럼 얘가 0인, 얘가 0인 x들. 그럼 x 찾아보면 얘는 1 이래 되고 얘는 x는 a가 되겠지? 이 범위 안에 있는 x만 찾아주시면 돼요. 알겠죠? 그래서 분모가 0인 x는 1하고 a야. 자, 그래서 이제 첫 번째 x는 2에서 연속이 되게끔 만들어주면 돼. 그럼 hx는 fx분의 gx잖아. 그걸 fx분의 1 곱하기 gx라고 쓰자고. 그러면 곱한 함수로 인식을 할 수가 있고, 그럼 더 편해. 자, x는 2에서 fx분의 1은 보니까 불연속이야. 자, 2 좌극한 하면 얼마야? 빼기 1이고 2 우극한 하면 마이너스 4 더하기 2a. 그 둘이 같을 수가 없거든. 그죠? 그래서 그게 불연속이고, 이 gx는 3차기 때문에 연속이야. 근데 불연속과 연속을 곱해서 연속이 돼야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요 녀석이 뭐가 돼야 돼? 0 되면 된다고. 그래서 g2는 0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선생님이 지금 과정을 스킵했는데 그 과정을 한번 보여주면 이 fx분의 1 있잖아. 이 녀석의 지금 우극한하고 좌극한 함수값을 보게 되면 이거는 같고 이 둘은 다르단 말이야. 그럼 거기에다가 쟤는 연속이니까 하나의 값만 토해내겠지, 이렇게. 그죠? 그럼 우극한이랑 G랑 곱한 거랑 좌극한 함수값이랑 G랑 곱한 게 같아야 된단 말이야. 그러면 G가 0일 수밖에 없다고. 지금 선생님이 요 과정을 스킵한 거야. 이해되지? 요 내용도 알아두시면 되게 편해요. 알겠죠? 저거는 불연속인데 발산하는 경우는 안 돼. 발산하는 경우는 또 다른 이론이 있어. 알겠죠? 우극한, 좌극한 함수값이 존재는 해야 돼. 그들이 달라서 불연속인 경우에 이 연속이 0이어야 된다고. 알겠죠?
자, 그 다음 두 번째, x는 이제 1을 고민해야 되는데 지금 hx가 fx분의 gx잖아. 맞죠? 그런데 얘는 x가 1이 아닐 때지? 왜? 1이면 분모가 0이 되니까. 근데 함수 hx는 allx에서 연속이래. 그러니 x는 1일 때도 함수값이 존재해야 되고 이 함수가 x는 1에서 연속이어야 되기 때문에 limit x가 1로 가 fx분의 gx, 이 극한값하고 1일 때의 함수값이 같아야 되는 거지, 이렇게. 맞죠? 그러면 얘가 수렴했고 얘가 0으로 가잖아. 따라서 분자도 0으로 가야지. 그래서 g1은 0 이렇게 되고 같은 원리로 ga도 0 되겠네. 맞죠? 오케이. 그래서 gx를 찾았네. 최고차 계수가 1이라 그랬고 g2는 0이고 g1, ga가 0인 거니까 x-1에 x-2에 x-a 이렇게 되겠다. 되죠? 자, 그 다음에 3번 나조건에서 h1은 뭐랑 같대? ha랑 같대잖아. 그지? 근데 h1은 1이 2보다 작지? 맞죠? 그럼 hx가 fx분의 gx야. 이제 연속이란 말이야. 그래서 fx분의 gx인데 fx를 요 녀석을 쓰면 되는 거지? 이해돼요? 그러면 fx분의 gx니까 이렇게 약분시켜버리고 x-3분의 x-2, x-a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지. 이제 얘는 x가 2보다 작거나 같을 때 hx가 되는 거고. 자, 그 다음에 ha는 a가 2보다 큰 거잖아. 그럼 얘를 쓰면 되겠네. 그럼 이번엔 얘랑 얘랑 이렇게 약분하면 마이너스 x분의 x-1, x-2 이렇게 되겠네. 이해되지? 그럼 얘는 x가 뭐보다 커? 2보다 커. 이해됐죠? 그럼 h1은 여기다가 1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얼마가 돼요? 2분의 1-a가 되네. 그 다음에 ha는 여기다가 a를 넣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a분의 a-1, a-2 이렇게 되고, 자, 이렇게 약분 플러스로 바꾸고 그랬더니 a는 얼마 나와? 4 이러고 나오네. 그럼 h1은 얼마가 돼 이제? 요게 h1이었잖아. 그럼 a에 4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얼마? 3 이래 될 거고, 그 다음에 h3은 요게 hx죠. 2보다 큰. 그럼 저기다가 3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고, 그 둘을 더하래잖아. 그러니 마이너스 6분의 13 이렇게 되겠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자, 이 문제 풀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 고민할 x 찾는 거. 구간함수일 때는 경계, 맞죠? 그다음에 분수함수일 때는 분모가 0인 거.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. 이해돼? 그 다음에 불연속과 연속을 곱해서 연속이 나와야 돼. 그럼 얘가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이 존재해. 근데 그들이 달라서 불연속일 경우에 얘가 0 돼야 된다고. 알겠죠?